안녕하세요. 정답의 시그널을 알려드리는 시그널 토익 RC 강사 이지연입니다. 오늘 우리 다섯 번째 시간 부사편 한번 살펴볼 텐데요. 부사는 사실 문장에서 들어가는 자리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그걸 우리가 다 배울 수는 없고 선생님이 가장 많이 나오는 부사 자리만 딱 집어서 알려드릴 거니까 그러면 그것만 딱 공부하시고 시그널로 부사 자리 어떨 때 정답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부사 자리 정답 시그널 선생님이 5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앞에서 명사, 형용사가 같이 세트로 다녀 라는 거 배웠는데요. 이제 앞에 부사가 하나 더 붙을 거예요. 그래서 부사, 형용사, 명사가 항상 세트로 다닌다 라는 거 한번 배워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부사는 어디든지 막무가내로 막 끼어들어요. 그래서 동사의 주변에 앞에도 가고 동사 사이에도 들어가고 뒤에도 들어가는데 아, 왜 그런 거야? 네, 그런 자리들 한번 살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장의 맨 뒤가 빈칸일 때도 부사가 정답의 시그널이 됩니다. 그런 것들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런 것들은 요것만 딱 외우면 정답이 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숫자나 시간 앞에서 무조건 부사 정답이 되는 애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before랑 애프터 앞에서 부사 어떤 부사들이 딱 정답이 되는지 선생님이 딱 요렇게 압축을 해서 부사가 어떨 때 정답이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천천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부사 어떻게 생겼는지도 알아야지 뭐 내가 정답을 고를 거 아니야. 그죠? 자, 부사는요, 다른 품사를 꾸며주는 말인데요. 우리 형용사는 명사 딱 하나만 꾸몄잖아요. 부사는 여러 가지를 다 꾸밉니다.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면요. ly로 끝나는 애를 일단 부사라고 부릅니다. 형용사는 명사만 꾸몄지만 부사는 어때요? 문장 전체도 꾸미고 동사도 꾸미고 형용사도 꾸미고 부사, 같은 부사도 꾸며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니까 그냥 어디든지 다 끼어들게 해가지고 우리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사실 부사는 이렇게 뜻이 뭐뭐하게 라고 끝나니까 하등에 쓸모가 없어요. 문장에서 꼭 필요한 그런 품사는 아닌데 얘가 들어가는 자리가 그렇다 보니까 막 꾸며주러 하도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렵게 느껴지실 수가 있는 챕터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쉽게 딱 나오는 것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y로 끝나는 애가 뭐더라? 부사더라. 그러면 일단 1번, 2번 중에 우리 부사 한번 먼저 찾아볼게요. 자, 1번에서 ly로 끝나는 애 부사라고 했으니까 B 바로 정답으로 고를 수 있었고요. 두 번째 문제도요. ly로 끝나는 누구? A를 바로 정답으로 고른 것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ly로 끝나는 애 부사다 알겠어. 요거까지는 딱 이해가 갔어요. 그런데 자, ly만 부사면 우리 답 다 고르겠지. 그죠? 자, 헷갈리는 부사들이 존재를 합니다.
자, 먼저 얘네들도 다 부사예요. ly로 끝나지는 않았지만 very, soon, well, just, rather, yet, pretty, quite 처럼 매우, 곧, 잘, 방금 막, 뭐뭐라기보다는 아직, 꽤, 둘 다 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어디든지 막 다 끼어들어요. 그래서 얘네들도 부사다. ly로 끝나지는 않지만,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네가 좀 골 때려요. 자, 여기 있는 이 부사들은요. 부사도 되는데 누구도 돼요? 형용사도 돼요. 그러니까 똑같이 생겼는데 어떨 때는 자리상 봤더니 형용사로 쓰이고 있고 어떨 때는 빼도 말이 되는 자리에서 부사처럼 쓰이고 있는 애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얘는 부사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뜻이 굉장히 비슷해지거든요. 근데 자, 얘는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였는데 뜻이 전혀 달라져요. 열심히였는데 분명히 hard가 뭐가 됐어 지금? 거의 뭐뭐 않다? 웬 말? near이 가까운인데 거의? 이렇게 완전 뜻이 바뀌어버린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정리를 해놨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보면은 숨이 막 턱 막히고 되게 막 보기 싫고 화면을 막 꺼버릴까라는 막 그런 욕구에 막 시달리겠지만 그러지 말고 제발 요것만 딱 외워주면 헷갈리지 않고 부사 자리 문제 풀 수 있으니까 요거는 외워주셔야겠죠. 얘네들은 선생님이 딱 잘 나오는 애들만 정리를 해드린 거니까 딱 문제를 풀다 보면 오, 그래서 선생님이 외우라고 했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얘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lately, late 두 개가 등장을 합니다. 자, 도착했어. 최근일까요? 늦게일까요? 당연히 초청연사가 늦게 도착했어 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 late를 골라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우리가 딱 요거 구분해서 뜻만 외워놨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뭐야, 비슷하게 생겼는데 뭐야 도대체 앞뒤 구분만 하다가 찍고 나오는, 외우지 않으면 그런 이제 불상사가 생기니까 꼭 구분해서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우리 정답 시그널 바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요. 자, 부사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았어요, 이제. 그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들이랑 이제 누적이 돼서 어떻게 부사 자리가 생기는지 알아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부사, 형용사, 명사는 항상 세트로 다닙니다. 이렇게 다 풀로 나올 수도 있고요. 앞에 a나 an이나 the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없을 수도 있고 요렇게 형용사, 명사만 다닐 수도 있었지. 근데 누구만? 이렇게 부사랑 형용사만 있을 수도 있고 또 부사는 부사, 부사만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는 일단 기본적으로 세트인데 뒤에 없을 수도 있고 앞에 부사가 하나 더 붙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같이 세트로 뺐다 넣었다 하면서 항상 같이 다니는 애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actor 명사 있고요. famous 유명한 배우 이렇게 형용사 명사를 꾸며줍니다. 근데 어때요? 겁나 유명한 배우, 엄청 유명한 배우, 그죠? 그래서 어, 부, 형, 명 이렇게 세트로 나올 수가 있고요. 또 그냥 부사, 너무 expensive, 비싸, 비싼이란 형용사인데 이렇게 부사와 형용사가 같이 둘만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 자, 부사, 부사. 선생님, pretty는 예쁜 아니에요? 자, 부사로 쓰일 때 얘는 뭐예요? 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꽤 잘 작동해. work는 선생님 일하다 아니에요? 자, 토익에서 기계가 work 하면 기계가 일하다 보다는 기계가 작동하다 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예쁘죠. 그래서 그것이 작동합니다. 꽤 잘. 그래서 부사, 부사 이렇게 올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항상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얘네는 하나의 세트인데 뭔가 다 있을 때도 있고 둘만 있을 때도 있고 뭐 이렇게 변신을 해서 다 같이 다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얘도 한번 볼게요. 자, FUL로 끝나는 애 앞이 빈칸입니다. 그러면 FUL 내가 successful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FUL 끝나는 거 형용사다. 그러면 형용사 앞에 누가 들어가? 부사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remarkably 이렇게 들어갑니다. 해석 한번 해보면요. 워크샵은요, 눈에 띄게 성공적이었습니다. 아주 성공적이에요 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정답 B 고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정답 시그널 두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정답 시그널 두 번째. 부사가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굉장히 문장에 없어도 되는 하찮은 존재인데 여기저기 막 끼어들어서 들어가니까 자리들이 엄청 많죠. 그래서 부사가 동사의 주변 언저리에서 막 맴돌고 있다. 그러면 다 부사 자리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일단 read라는 동사의 앞에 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문장, 그러니까 동사의 뒤쪽에 들어갈 수도 있었고요. 우리가 6강 앞으로 배울 조동사라는 애가 있는데 이제 얘와 동사 원형은 항상 같이 세트로 다니는 애입니다. 근데 그 사이를 끼어들어가지고 굳이 부사가 들어가요. 이렇게. 그죠? 이상하죠? 네, 아무데나 막 들어갑니다. 또 여기도 마찬가지야. be동사랑 이렇게 ing가 같이 있을 때 우리가 뭐뭐 하는 중입니다 라고 해석을 하는데요. 이때도 현재 뭐 하는 중이야 이렇게 끼어들어서 들어갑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또 여기 be동사의 뒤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부사가 들어가는 자리가 워낙 많다 보니까 동사 주변 언저리에 내가 해당하는 말들이 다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쓸데없는 말이 하나 들어가도 될 것 같아? 그러면 걔 자리는 누구더라? 동사 앞쪽, 뒤쪽 사이에 들어가는 부사더라 라고 생각을 딱 해주시면 되겠죠. 자, 얘도 한번 볼게요. 자, 빈칸이 여기 있고요. 앞에는 명사가 이렇게 있고 뒤에는 동사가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이 빈칸을 중심으로 앞에는 주어인 것 같고 뒤에는 answer, 뭐예요? 동사입니다. 그럼 이렇게 주어와 동사 사이, 그러니까 동사의 앞쪽이 빈칸이기 때문에 누구? 정답으로 부사 골라줄 수 있었죠. 이거 봐. 해석 안 하고 풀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시그널을 잘 기억을 해 두셨다가 쓸데없는 자리에 부사가 아무데나 다 끼어 들어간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자, 얘도 해석을 한번 해보면요. A spokesperson of the electric company라고 해서 spokesperson은 대변인을 뜻하는 말입니다. 이 회사의 대변인이요, 친절하게 질문에 대답을 해줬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동사의 주변에는 어디고 부사가 끼어든다 라는 거 두 번째 시그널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문장의 맨 뒤가 빈칸이다. 그런데 각기 다른 네 개의 품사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거의 빼박 뭐예요? 부사 자리다. 여기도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 문장이 없어도 돼요. 구독자들의 숫자가 뭐 했어요? 증가했어요. 없어도 말 됩니다. 근데 굳이 significantly, 상당히 이렇게 굳이 쓸데없는 말을 집어넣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장 맨 뒤가 빈칸일 때 누구? 부사자리 가능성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부사가 있죠? 그리고 나서 문장의 맨 뒤가 빈칸이에요. 이럴 때 well은 항상 문장의 맨 뒤에서 굉장히 잘 쓰이는 애니까 얘도 꼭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문장의 맨 뒤가 빈칸일 때 우리 네 개 각기 다른 품사가 등장을 했다면 부사를 정답으로 고려해보자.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문장에 필요한 성분 다 나왔고 문장 맨 끝이 뭐예요? 지금 빈칸으로 등장을 했죠. 자, 그래서 정답으로 누구? lately 얘를 골라줄 수 있었습니다. 자, 건물이 진행했어요. 계속 진행 중이었어요. 뭐를? renovation, 보수 공사를요. 언제? 최근에. 그죠? 그래서 쓸데없는 자리 이런 식으로 누가 들어가요? 부사가 들어갑니다. 됐죠? 그래서 정답 시그널 세 번째 것까지 우리가 정리를 해봤고요. 자, 이제 네 번째 정답 시그널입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는요, 선생님이 딱 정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어머, 또 화면이 좀 꽉 찬 것 같아. 나 좀 겁나. 화면 잠깐 멈출까? 이러면 여러분들은 함흥차사 절대 안 돌아와. 그러니까 제발 끄지 말고 오늘 요거는 끝내야 돼. 요만큼만 외우면 정답이 딱 보이는데? 그죠? 얘는 어렵지 않아요. 자, 요것만 딱 외우면 정답을 찾을 수 있어요. 얘네들은 다 뒤에 뭐가 있을 거예요? 숫자가 있을 거예요. 왜 우리도 뉴스 같은 거 보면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토익에 응시하는, 뭐 토익을 공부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3,333명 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죠. 약 3,000명 정도 증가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영어도 똑같은 말이기 때문에 대략, 거의, 아니면 뭐 이상, 뭐 이렇게 대략적인 숫자를 주고 그 이상의 뭔가가 있습니다. 아니면 약 몇 명입니다. 와 같이 숫자를 정확하게 3333 이렇게 주지 않잖아요. 그래서 영어도 똑같아요. 이런 말들은 항상 뭐랑 같이 쓰인다? 숫자랑 같이 쓰인다 라는 것을 딱 시그널로 얘네만 딱 외우면 되는 거야. 자, 빈칸이 있어. 뒤에 숫자가 있어. 그러면 얘네들 중에 하나를 정답으로 딱 고르면 되는 거죠. 한번 볼까요? 자, 얘도 빈칸이 있고 5분, 어? 5분 나왔네. 자, 그러면 약, 대략, approximately, 그죠? 그래서 B를 바로 정답으로 고를 수 있었습니다. 자, 또 뭐 또 볼까요? 시간도 볼까요? 자, 시간은 이렇게 정확한 몇 시라는 것이 나왔을 때 앞에 정답이 되는 애들입니다. 얘네 딱 4개만 외우면요. 정각 7시라는 표현이 되고요. 이렇게 딱 시간이 나왔을 때 얘네 넷 중에 하나를 정답으로 골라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A, B 두 개 다 부사니까 나 또 넣어가지고 해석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게 아니라 어떻게 뒤에 오, 2시 나왔네. 그러면 정각 2시 요렇게 딱 정답 고르실 수 있으니까 앞에 선생님이 설명했던 숫자와 함께 쓰이는 부사라던가 이렇게 정각 몇 시에 라는 뜻의 promptly, precisely, accurately, punctually와 같이 4개 요거는 꼭 외워주시면 바로 여러분들이 정답에서 써먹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시그널 다섯 번째입니다. 얘도 굉장히 잘 나오는 건데 선생님이 부사가 너무 들어가는 자리가 많다 보니까 딱 정답으로 요거면 정답이에요 라고 여러분들이 외우기만 하면 정답을 찾을 수 있는 걸로 딱 선별을 했어요. 자, 한번 볼게요. Before가 after 앞에 얘네들이 있으면 before가 세트면 직전에 라는 말이 되고요. after이 세트면 직후에 라는 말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볼까요? 자, shortly after 그러면 회의 바로 직후에 라는 뜻이 돼요. 그는 고칠 겁니다. 뭘요? 복사기를 고칠 겁니다. 뭐 후에? 회의 직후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그래서 before가 after와 함께 가장 잘 쓰이는 부사 딱 정리를 해놨으니까 문장에서 before나 after 앞에가 빈칸인데 부사 어휘들이 있다. 그럼 하나씩 넣어가지고 해석해서 시간 다 버리지 말고 뭐만 여기 외웠던 것만 딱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여기 볼까요?
After 있네요. 자, immediately 바로 있죠? 요렇게. 그래서 after나 before 앞에 같이 쓰는 부사 요렇게 딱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요것만 딱 외우시면 여러분들 부사 자리 정답인 거 딱 해석하지 않고 푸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 시그널 5개, 부사가 어떨 때 정답이 되는지 선생님이 압축을 딱 해가지고 정리를 해드렸고요. 우리 또 까먹기 전에 바로 실전 문제에다 적용하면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 같은 경우는요. 문장의 맨 뒤가 빈칸입니다. 그럼 A, B, C, D 중에 선생님이 아까 알려드렸던 시그널이 있어요. 자, 문장 맨 뒤가 빈칸이면 정답이 누구더라? ly로 끝나는 부사. 그래서 정답 누구? B 고를 수 있었습니다. 자, 얘도 해석을 통해서 우리 어휘 한번 살펴보면요. Draft는 초안이에요, 초안. 그래서 A-Feeders라는 회사의 새로운 제안서의 초안이 무슨 말이 이렇게 길어, 그죠? 나타내줍니다. 그들의 뭐를요? 새로운 계획을요. 말 다 했는데 이제 필요 없는데. 네, 여기 필요 없는 자리에 누가 들어갔어요? 부사가 들어갑니다. Precise는요, 원래 정확한, 정밀한 이런 형용사인데 precisely니까 정확하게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장 맨 뒤가 빈칸일 때 누구? 부사가 끼어들기에서 들어가 있더라. 그죠? 자, 그 다음 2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2번 문제 같은 경우는요. 형용사의 앞에가 빈칸입니다. 그럼 부사 자리야. 아싸, ly만 골라야지. ly가 근데 몇 개예요? <laughs> 4개나 등장을 했어요. 아, 뭐야. 선생님이 알려준 시그널로 내가 요거 부사형용사 명사 세트라는 거 알았는데 웬일이야. 자, 근데 선생님이 요거는 일부러 꼭 외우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부사 4개를 갖다 놨고요. 요 시그널 적용해서 부사라는 거 자리 파악하셨으면 이제 뭐 하시면 돼요? 외우시면 돼요. 자, 토익이 굉장히 좋아하는 말들이 있어요. 뭐가 맨날 망가지고 작동을 안 하고 그 다음에 막 뭔가 막 악천후 때문에 접근을 할 수가 없고 현재 폐쇄됐고 막 이런 말도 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currently는요, 현재라는 뜻인데 현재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래서 현재 접근이 불가능해, 접속이 불가능해, 혹은 접속이 in만 없으면 가능해 와 같이 항상 currently accessible, currently inaccessible 같이 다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어떤 상태입니다. 뭔가 파손돼서 접근할 수 없어요. 이런 얘기들이랑 항상 같이 쓰인다라는 거 세트로 알아주시면 좋겠죠. 자, 얘도 어휘 통해서 한번 해석해 볼게요. 호바 선생님 말 맞죠? Water damage, 수해의 결과로 회사의 건물이 현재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이거 막 맨날 망가지고 부러지고 뭔가 작동이 안 돼서 고쳐야 되고 토익이 되게 좋아하는 이런 내용이니까 여러분 딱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래서 currently inaccessible 항상 같이 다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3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3번. 쭉 봤는데 너 ed네. 너 동사처럼 생겼구나. 자, 그러면 앞에를 봤어. 앞에 opera company? 주어네. 그러면 주어와 동사 사이가 빈칸이네. 자, 내가 동사 언저리에 누가 있더라? 항상 부사가 있더라 라고 했죠. 그래서 정답 ly로 끝나는 C를 골라줄 수 있었습니다. 자, opera company는요. 자랑스럽게 unveiled 했대요. 자, unveiled 뭐예요? 공개하다, 드러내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 이렇게 막 웨딩드레스 같은 거 입었을 때 이렇게 가리잖아요. 그거를 veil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unveil 하면 공개하고 드러낸다 라고 외우시면 되겠죠? 그래서 뭘 공개했어요? 자랑스럽게 계획은 계획인데 for a new store in Shanghai. 자, 상하이에 새로운 지점을 낼 거라는 계획을 자랑스럽게 발표했대요. 됐죠? 그래서 이렇게 동사의 언저리에 누가 있더라? 부사가 있었더라. 자, 이제 4번 문제입니다. 자, 빈칸 뒤를 봤어요. 5 months, 숫자가 보입니다. 자, 얘도 ly 4개가 등장을 했으니까 나 4개 다 넣고 해석해야지. 이러고 계셨나요? 아니죠. 선생님이 숫자가 빈칸일 때 정답이 되는 부사가 있다라고 했고요. 대략 approximately 얘가 숫자랑 같이 쓰이는 부사였죠. 그래서 정답으로 D를 고를 수 있었습니다. 얘도 한번 어휘 보면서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he renovation project, 자, 보수공사 프로젝트가 will take, 걸릴 겁니다. 대략 5개월 정도가 걸린대요. 뭐 하는데? 끝마치는데. 됐죠? 그래서 5개월 딱 떨어지게 딱 끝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대략 5개월 정도가 걸릴 거야. 그래서 항상 숫자를 정확하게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뉴스에 나오는 거 항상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항상 숫자랑 같이 다니는 부사 정리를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다음 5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5번은 빈칸 뒤를 봤는데 누가 있어요? 10 o'clock? 시간이 있네. 자, 선생님이 아까 시간 앞이 빈칸일 때 정답이 되는 부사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얘도 4개 부사지만 punctually, 시간이랑 딱 같이 썼을 때 정각 몇 시에 라는 뜻이 있었고요. 그래서 정답으로 10 o'clock, 정각 10시에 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었습니다. 얘도 한번 해석해 볼까요? 자, all workers, 자, 모든 작업자들은 should be, 자, 있어야만 합니다. 어디에? 그들의 자리에. 정각 10시에는. 됐나요? 그래서 이렇게 정답 B를 고를 수 있었고요. 선생님이 나머지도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Recently, 최근에 라는 뜻이고요. Frequently, 자주. 그 다음에 consecutively, 계속적으로 라는 뜻이 됩니다. 나머지 부사 어휘들도 선생님이 정리해드린 것처럼 꼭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6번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6번은요. 빈칸에 뒤에 누가 있어요? Before 있네요. 자, 선생님이 아까 시그널 알려드렸던 거. Before이나 after, 앞이 빈칸일 때 정답이 되는 부사. 그래서 여기는 before 있기 때문에 누구? Directly, immediately, shortly 이런 애들이 나오면 다 직전에, 직후에. 그래서 여기는 before가 같이 붙어서 직전에 라는 말이 됩니다. 해석 한번 해볼까요? 자, 공장의 매니저가 폐쇄시켰대요. 그들의 시설을. 뭐 직전에? Rainstorm, 폭풍우 직전에. 그죠? 거봐. 선생님 아까 얘기한 거 또 나오죠? 맨날 뭐가 그렇게 고장나고 시설을 폐쇄하고 정말 잘 나오는 토익의 단골 문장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 7번 문제입니다. 자, 7번 문제 봤더니요. 자, 200 visitors라고 해서 숫자가 등장을 하고 있네요. 자, A, B, C, D 전부 다 ly는 아니지만 선생님이 꼭 기억해 주세요 라고 얘기했던 부사들입니다. 그죠? 다 부사예요. 근데 이 중에서 선생님이 아까 알려드렸던 숫자 앞이 빈칸일 때 정답이 되는 누가 있었어요? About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숫자와 같이 쓸 때 대략, 약, about, approximately 이런 것들. 자, 해석 한번 해볼게요. 위원회가 looking forward to greeting. 자, look forward to 하면 뭐뭐 할 것을 기대하다 이런 뜻입니다. 맞이할 것을 막 기대하고 있대요. 약 200명의 방문객들이 어디에 올 거? Job fair. 우리 뭐 직업 박람회 같은 거죠? 거기에 올 것을 막 기대하고 있대요. 됐나요? 그래서 숫자 앞이 빈칸일 때 정답이 되는 부사 우리 정리를 해봤고요. 자, 이제 마지막 8번 문제입니다. 자, 8번 문제는 한번 봤어요. 자, 4개 각기 다른 품사가 등장을 하고 있고요. Will 조동사와 resolve라는 동사의 가운데 자리가 빵꾸가 딱 뚫려 있죠. 자, 이럴 때 아무데나 끼어들게 하는 누가 정답이다? 부사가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 동사 주변 언저리를 머물고 있는 ly로 끝나는 completely 얘를 정답으로 고를 수가 있었죠. 얘도 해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highway expansion 하면 우리 고속도로를 확장하는 공사예요. 이 고속도로 확장에 대한 어떤 작업이 will 뭐 resolve. 자, resolve는 해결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해결될 겁니다. 뭘 해결시켜 줄 거냐면 the traffic congestion이라고 해서 얘는 교통체증이라는 뜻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alternative route라고 해서 대안 경로라고 했죠. 그 대안 경로와 굉장히 잘 나오는 우리 듣기 파트에서 잘 나오는 단어니까 꼭 외워주셔야 돼요. 교통체증, 이 구역의 교통체증을 어떻게 해줄 거예요? 싹 해결해 줄 겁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동사 주변, 동사의 언저리를 맴도는 우리 부사의 자리까지 확인을 해서 8문제 풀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부사 정리하면서 이 강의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부사는요, ly로 끝나는 애를 일단 부사라고 불렀었고요.
동사도 꾸며주고 부사, 부사 꾸며주고 그 다음에 형용사의 앞에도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어디든지 들어가는 자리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 배우려면 우리가 너무 오래 걸리고 너무 어렵고 그래서 선생님이 딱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죠. 부사 자리 시그널. 자, 일단 부사, 형용사, 명사는 항상 세트로 같이 다닌다. 물론 요렇게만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형용사, 명사만 나올 수도 있고 부사는 항상 있었다 없었다 상관이 없었어요. 그래서 또 어디도 들어갔어요? 동사 주변 언저리 아무데나 끼어들기 위해서 막 들어갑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부사는 딱 들어가는 자리들이 정해져 있더라. 근데 되게 많지만 선생님이 딱 정리를 해줬어요. 동사 주변 아니면 형용사가 있거나 어부, 형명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문장의 맨 뒤가 이렇게 딱 빈칸이에요. 그러면 부사 정답을 우리가 4개 품사 있을 때 고려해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숫자나 시간에서 정답이 되는 부사가 있었어요. 우리 빈칸이 딱 있고 뒤에 숫자가 있거나 아니면 딱 시간이 딱 나와 있다. 그러면 이때 정답이 되는 부사들 선생님이 요거는 꼭 외워라, 꼭 외워주세요. 화면 끄지 마세요. 이렇게 아까 부탁을 했었죠. 그래서 요거는 꼭 외워주시면 바로 정답으로 써먹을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또 before나 after이 나왔을 때 그 앞에가 빈칸이라면 뭐 어떤 부사들이 있었습니다. immediately, shortly, directly처럼 이런 애들이 들어갔을 때 before나 after랑 짝꿍을 맺어서 직전에 혹은 직후에 라는 말로 해석이 되는 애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 부사도 선생님이 꼭 외워놓으면 바로 정답으로 써먹을 수 있으니까 외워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다시 한번 오늘 꼭 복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ly로만 끝나면 우리가 부사가 굉장히 쉬워질 텐데 그렇지 않은 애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애들 very, well, pretty 이런 애들도 정리를 꼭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비슷하게 생겼는데 ly를 붙였더니 의미가 막 달라진 애들이 있었어요. 그죠? 막 close, closely. 막 close는 가까운, 막 밀접한 뭐 이런 건데 closely가 되면 면밀하게 뭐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뜻이 전혀 달라지는 애들이 있었으니까 ly를 붙였을 때 의미가 달라지는 얘네까지 딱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품사 하나하나를 명사, 대명사, 형용사, 부사 이제 살펴봤고요. 여러분들이 이 품사에 대한 정의를 딱 알고 계시면 품사만 알아도 빈칸 잘 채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요거 조금 어렵게 느껴지셨을 수 있지만 선생님이 외우라고 했던 것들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복습해보는 시간 가지시고요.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